음주적발 이후 진행 과정, 측정 후 결과 통보 귀가 조치, 담당 경찰관 배정 며칠 안에 출석 시기 조율, 경찰 출석 후 사십 일 임시운전면허증 받음, 조사 후 삼에서 사 주 안에 취소 결정 통지서 통보, 이후 약식 기소 명령. 음주운전 벌금 얼마 나올지 감면 받으려면 어떻게? 일. 경찰 조사 사전 준비. 신분증만 가지고 오시면 된다는 말만 듣고 그냥 가시면 큰일 납니다. 단속 이후부터 차근차근 자신의 입장 정리를 잘하고 답변에 대답해야 할 부분도 잘 준비해야 합니다. 이. 반성문 작성 꿀팁. 육하원칙에 맞춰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내용으로 작성합니다. 읽었을 때 잘 이해될 수 있도록 정리 잘하기. 사실 전달에 힘쓰며 구차한 변명으로 내용이 늘어지지 않게 합니다. 삼. 근거 자료 철저한 준비. 모든 행정 절차가 생소한데 바로 전문가와 같이 대비하는 것이 쉽지 않고 어떤 방향이 맞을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전문 길라잡이의 도움을 시작부터 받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